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김행동 간사입니다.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풍성해지고 있나요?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묵상하고 삶에 적용함으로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각 사람에게 권면합니다. 바울의 메시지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에 대해 너무 높게 생각하거나 너무 낮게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 자신에 대해 지혜롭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도구는 믿음의 분량입니다. 믿음이 우리를 보는 안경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믿음의 분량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서로 다른 양의 믿음을 주셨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각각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에 의해 구원을 받는 동일한 믿음을 주십니다. 믿음의 분량은 오히려 다양한 방식으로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믿음의 안경을 쓰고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는 자신이 어떠한 존재이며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지혜롭게 바라보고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도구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은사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 사람의 몸으로 교회 공동체를 비유합니다. 몸에는 다양한 지체가 있고 각 지체는 서로 다른 역할을 수행합니다. 각 지체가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할 때 몸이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공동체 역시 다양한 지체가 각각의 은사, 은사를 가지고 있고 서로 다른 역할을 수행합니다. 각 지체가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잘 사용할 때 건강한 공동체가 유지됩니다. 바울은 또한 우리의 은사가 하나님께 은혜로 받은 것임을 강조합니다. 그렇기에 자랑하거나 다른 사람의 은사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각각은 서로 의지하는 존재로서 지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은사의 안경을 쓰고 자신을 바라봐야 합니다. 자신의 은사가 무엇인지, 또한 공동체 안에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지혜롭게 생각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바울은 일곱 가지의 은사를 말합니다. 예언의 은사는 믿음의 분수대로 해야 합니다. 믿음의 분수대로 해야 한다는 뜻은 성경이 말하는 믿음과 모순되지 않아야 함을 말합니다.
섬기는 일은 매우 다양한 사역을 말하며 사도행전에서는 사도들이 행한 말씀 사역과 일곱 사람이 행한 음식 분배 사역 모두를 가리키기도 했습니다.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에 힘쓰며 사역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위로하는 자는 공동체 안에서 낙심하고 있는 자에게 용기를 주어야 합니다. 구제하는 자는 관대하게 또한 다른 동기를 갖지 말고 진실하게 해야 합니다. 다스리는 자는 자신의 지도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긍휼에 반응하여 즐거움으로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며 저는 찔림이 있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자신을 생각하는 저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돈, 명예, 권력에 따라 우리 자신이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 평가합니다. 또한 계속해서 자신이 쓸모 있는 존재인지 증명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로서 그 자체로 귀한 존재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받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 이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음으로 증명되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또한 복음은 은혜로 받은 은사를 사용하여 공동체를 섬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말씀을 보며 저는 저희 캠퍼스 공동체가 생각났습니다. 저는 공동체의 지도자로서 각각의 지체들이 자신의 은사를 발견하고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저는 오늘 세상의 기준으로 자신을 바라봤던 것을 회개하려고 합니다. 또한 복음 안에서 저의 정체성이 깊게 뿌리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은혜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각각의 지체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은사가 무엇인지, 또한 그들이 어떻게 하면 은사를 잘 사용하여 공동체를 섬길 수 있을지 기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믿음과 은사를 가지고 지혜롭게 나 자신과 공동체를 생각하시기를 소망합니다.